네, 토스 Part six 문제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Which of following qualities is the most important to be a successful business leader? 질문에서의 키워드는요. 첫 번째, the most important. 두 번째 키워드, to be a successful business leader. 그래서 훌륭한 아주 성공적인 사업 리더가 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세 가지 중에 하나를 고르시오. 그러면 여기에서 리더에 대한 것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리더는 다양한 부분의 리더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물어보고자 하는 것은 비즈니스 리더입니다. 비즈니스 리더는 가장 먼저 이익을 창출하는 것에 중심을 둬야 돼요. 비즈니스 리더는 이익을 창출하기 위해서는 이 세 가지 중에 어떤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느냐. 어, communication skill, 그리고요, prioritizing task, making quick decision. 세 개 중에 어떤 것이냐. 자, communication skill이라고 하는 것으로 착안을 둔다고 할 때, 어, 비즈니스 리더는요, 다양한 자원을 가지고 최대한의, 최소한의 비용과 최대한의 효율성을 끄집어내야 돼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인적 자원 역시나 그 효율적으로 다뤄야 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인적 자원은 각각의 가지고 있는 특징 또는 자질 그리고 장점을 얼마나 잘 알고 그것을 적기적소에 잘 활용을 하는가가 비즈니스 리더가 해야 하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비즈니스 리더는 커뮤니케이션 skill을 통해 그 사람이 무엇을 잘하고 무엇을 원하고 무엇을 아주 효율적으로 효율적인 음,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기 위해서는 비진, 비즈니스 리더가 커뮤니케이션 skill이라고 하는 도구를 통해 그것을 끄집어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은 거기에다가 비즈니스, 비즈니스 리더는요, 그 사람들이, 어, 많은 사람들이 구성이 되어 있는 그 사람들의 각각의 다양한 생각들을 잘 조합을 해서 아주 특출한 결과물을 하나 만들어내야지 됩니다. 그 사람들의 각각은 생각이 여러 다양합니다. 그 사람들이 살아온 각각의 구성원들은 살아오면서 보고 자라고 느끼고 그리고 다시 결론을 내는 부분들의 환경은 각각 다릅니다. 그 부분을 하나하나 모두 다 모은다면, 그것을 적절하게 좋은 의견을 모은다면 그것만큼 좋은 리더는 없는 것이죠. 그래서 커뮤니케이션 skill이라고 하는 것이 to be a successful leader가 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덕목입니다. 자, 처음으로 커뮤니케이션 skill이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아주 어, successful leader가 되기 위해서 중요한 덕목이라고 하는 것에 음, 풀이가 들어갈 때는, 대답이 들어갈 때는 필요한 말 그리고 아주 중요한 말만 들어가도록 하셔야 돼요. 필요 없는 말, 그닥 쓸모가 없는 말, 어필이 되지 않는 말은 빼셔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럼 답안을 보시면서 그 중요한 말들, 그 정리, 논리 정연하게 어떻게 말을 정리를 하는가, 그 말을 내가 영어로 옮겼을 때 어떤 수단과 어떤 문법과 어떤 동사와 어떤 명사를 활용을 해서 말을 정리, 정리, 정돈, 논리 정연하게 말을 할 수 있는가를 보실 것입니다. 영어에서 동사의 활용, 문법의 활용, 문장의 구조의 특징을 perfect하게 자신의 것으로 활용을 할 수 있을 때 자신의 말을 아주 음, 자연스럽게 우리말과 우리말의 생각과 동시에 영어로 옮길 수 있기 때문에 각각의 문법의 성질, 각각의 동사의 성질, 그리고 명사가 하는 역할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가셔야지 되겠습니다. 답안을 보실게요. Uh, use specific ideas and examples to support your opinion. One of the qualities a leader should have is communication skills I have. 첫 번째 문장. 여기에 a leader should have라고 하는 이 형태를 보셔야 돼요. A leader should have. 얘는 주어와 동사예요. 누구의 주어의 동사냐? 앞에 있는 one of qualities, one of qualities라고 하는 것에 대한 주어와 동사입니다. 그렇다면 하나 한, 한 사람의 리더가 꼭 가져야 하는 하나의 자질은 여기 is가 있는 앞까지가 주어인 것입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이 주어를 어떻게 만드는 것이냐? 자, 성질 한번 보실게요. 명사를 수식하는 방법에는 다섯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 자, 우리가 영어라고 하는 것은 모두 다가 명사가 꼭 앞에 나타나요. 여기 있는 앞에 있는 명사를 두고 뒤에서 어떻게 수식을 하느냐에 따라서 문장은 아주 풍부하느냐 아니면 그것이 그닥 심플하느냐가 달려 있습니다. 첫 번째, 명사를 두고 뒤에 주어 동사를 둠으로써 앞에 있는 명사에 대한 설명을 아주 자유자재로 할 수 있으세요. 명사가 앞에 있다, 뒤에 주어 동사다. 그래서 내가 알고 있는 이 명사가 그냥 하나의 명사로 동떨어지는 것이 아니고요. 주어, 동사, 누군가가 어떤 행위를 했다라고 하는 그 표현을 그대로 옮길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that, which, who라고 하는 이 관계 대명사들, 얘들이 앞에 오고 이 동사가 옴으로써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할 수가 있는데 여기 that과 which와 who는 주어 역할을 동반을 하기 때문에 절대 사라지면 안 됩니다. 생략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to 부정사. to 뒤에 동사 원형이 있는 형태를 to 부정사라고 하는데요. 여기 있는 to 부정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to 부정사에는 여기 있는 동사가 있죠. 이 동사가 어떤 동사가 오느냐에 따라서 뒤에 오는 형태, 뒤에 오는 문장의 풍부성은 또 달라질 수가 있는 것이에요. 자, 현재 분사는요. 동사 원형에 ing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동사 원형의 ing, 과거 분사는요, 동사 원형의 ed 형태를 가지고 있죠. 여기 삼 번과 사 번, 오 번의 특징은 동사가 뒤에 빠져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느 동사가 위치하느냐에 따라 문장은 구조는 또한 달라집니다. 동사는 다섯 가지의 형태로 나눠지기 때문에 이 동사가 어느 형식의 동사에 해당하느냐에 따라 문장의 뒤의 구조는 달라지는 것이죠. 자, 그럼 다시 그래서 one of qualities, 여기 있는 명사는 뒤에 있는 주어 a leader, have should라고 하는 동사가 여기 주 명사를 꾸미면서요. 한 명의 리더가 꼭 가져야 하는 하나의 자질은, 이렇게 해서 여기가 주어, 여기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동사가 시작이 되죠. 무엇이다? Communication skills, I think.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중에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느냐 하느냐라고 하는 질문에 대한 첫 번째 문장에서 언급이 되는 것입니다. Communication skill is the most important thing to be a successful leader. 위쪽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끌어다 쓰는 것은 좋은 방법이 아니세요. 또 다른 방법으로 내 생각을 끄집어내시는 훈련이 필요하십니다. An assignment, an assignment of a leader is making a team union. 그래서 주어는요, 리더의 하나의 업무는 무엇이죠? Union. 하나의 연합을 만들어내야 돼요. 누가요? A team을요. 자, a team이라고 하는 팀 안에 모든 조직원들은 하나의 생각으로 똑같은 목표를 가지고 같이 가져야 돼요. Union이라고 하는 것은 비즈니스상에서 굉장히 중요한 덕목이죠. 그래서 여기 있는 a team이라고 하는 것을 union으로 만들게끔 하는 것은 이 동사의 힘입니다. 이 동사는 making. Make라고 하는 동사는 ing 형태를 취해서 is라고 하는 이 동사 뒤에 보어의 역할로서 충분히 역할을 해야 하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 명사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사는요, 다섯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명사. 두 번째, 대명사. 세 번째, 동명사. 동명사라고 하는 것은 동사 원형에 ing를 취하고 있는 형태예요. to부정사는요, to 뒤에다 동사 원형을 취하고 있는 상태고요. 명사절은요, 접속사가 일단 먼저 필요합니다. 왜냐? 뒤에 주어와 동사가 오기 때문이죠. 절이라고 하는 것이 뭐예요? 절. 절은 문장이죠. 문장이라고 하는 것은 주어와 동사를 갖추고 있는 것이에요. 주어와 동사가 오기 위해서는 접속사가 필요합니다. 그 형태가 명사 자리에 들어가는 것인데 명사라고 하는 것이 동명사는 동사의 ing, to부정사는 to 뒤에 동사 원형, 명사절이라고 하는 것은 접속사 주어 그리고 동사. 역시나 동명사, to부정사, 명사절에도 무엇으로 끝이 나나요? 동사로 끝이 나죠. 이 동사가 어느 동사이냐에 따라서 문장의 풍부성, 문장의 구성, 문장의 구조는 또한 달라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동사에 대한 정확한 공부가 필요하다는 것이고요. 그럼 여기 있는 동명사가 앞으로 가면 making, 여기 있는 동사의 ing, 그래서 여기 있는 동사 making에 의해서 ing 형태로 명사 자리에 가능하니까 명사이니까 명사 자리, 보어 자리에 들어간 것이에요. A team union. Actually, each team member has its different history and vision through its different environment. 구성원들은 각각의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어요. 그 각각의 의견들은 굉장히 풍부합니다. 그 다양한 풍부한 의견들을 잘 듣고 잘 조합을 해서 아주 훌륭한 decision을 끄집어내는 것이 어, successful business leader가 해야 하는 일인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언급을 하는 것은 each team member has each different history and vision. 그리고요, through each different environment. 이 말은 곧 각각의 의견들은 각각의 아이디어에서 풍부성을 나타낼 수 있다는 것을 포함하고 있어요. 그래서 each라고 하는 부분에서 언급이 되셔야 되고요. 자, through라고 하는 전치사를 잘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주어는 each team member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동사는 has, has라고 하는 동사 뒤에 명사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history and vision입니다. 그럼 has에 대한 동사로서의 역할은 vision에서 끝이 납니다. 그러면 다음 문장을 이어주기 위해서는 전치사가 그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에요. 전치사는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전, 치, 사. 전자는 앞전자이고요. 치는 위치, 치. 어디 앞에 위치를 한다? 명사 앞에 위치를 해요. 그 말은 곧 전치사가 있기 때문에 뒤에 명사가 올 수 있습니다. through라는 명사를 통해 each different environment라고 하는 것으로 문장을 연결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their opinions must be colorful. 그래서요, each라고 하는 것을 한 번 더 받아줍니다. 더 명확하게 설명이 들어가는데 그 단어는 colorful. colorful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화사한, 그러나 다채로운이라는 또 다른 형용사의 의미도 있어요. 이 형용사에 대한 아주 구체적인 다양한 용도에 대해서도 공부를 해 놓으시면 Part 식스에 대한 다양한 질문에 대해서 적용을 많이 해 보실 수가 있으시죠.
그래서 그들의 opinion은 분명히 must be라고 하는 것은 뭐뭐임에 틀림이 없다. 아주 다채로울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의 의견은 중요합니다. 그 중요한 의견들을 훌륭한 successful business leader는 그것을 잘 들을 것이고요. 그 듣는 이유, 들을 수 있게 하는 것이 communication skill이 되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 a good leader is able to, 여기에 is able to라고 하는 것은 할 수 있다. can이라고 하는 것을 많이들 알고 계시잖아요. can이라고 하는 것은 가능성, 할 수 있다라고 하는 허락. 그러나 이 be able to라고 하는 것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보십시오. can과 다르게 able이 들어가 있어요. able이라고 하는 것은 can보다 더한 가능성입니다. able, able. 그래서 can이 아닌 is able to, be able to라고 하는 형태를 갖다 쓴 겁니다. 그 이 사람들은요, 이 비즈니스 successful, successful business leader는요, listen to, 뭐를 할 수 있나요? 들을 수 있어요. 커뮤니케이션에서의 가장 중요한 것은 듣기예요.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들어야 그 사람과의 커뮤니케이션, 주거니 받거니가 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listen to입니다. 그래서 listen 할 수 있다라는 것도 하나의 능력이 되는 것이죠. Listen to is different opinion. Opinion each different라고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죠. 이것은 colorful에 대한 내용을 한 번 더 언급. 중요한 것은 각각의 의견들을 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에 비즈니스 리더가 갖춰야 되는 덕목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And then 그러고 나면 and then 그러고 나면 어떻게 되죠? Make 또 나왔어요. A good decision. Make라고 하는 것이 여기에서도 나왔는데 여기에 make는 하나의 명사 그리고 다음에는 또 다른 명사를 가지고는 make의 오형식 성질로서 성, 들어가신 거, 들어간 거예요. 그러나 여기에서는 make는 만들어요. 그냥 삼형식 동사로서의 성질로 끝나는 것입니다. A good decision. 새로운 아주 훌륭한 decision을 만들게 되죠. 여기에서 삼형식 동사의 능력이 끝났기 때문에 또 다른 형태를 연결하기 위해서는 with라는 전치사가 있어야 the communication skills라고 하는 또 다른 명사를 집어넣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럼 여기에서 끝나냐? 끝나지 않습니다. 명사를 어떻게 해요? 수식하고 있네요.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자, 명사를 수식하는 방법 삼 번. 명사 뒤에 뭘 붙이면 되죠? to부정사를 붙이면 돼요. 그러면 이 명사에 대해서 설명을 좀 더 풍부하게 함으로써 내 의견을 조금 더 정확하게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거침없이 걸림돌 없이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럼 여기 있는 커뮤니케이션 skill인데 어떤 skill이냐? To let the leader. 다음은요, know라고 하는 동사 원형이 오죠. The leader가 알게끔 해주는 커뮤니케이션 skill이에요. 그러면 여기 있는 let이라고 하는 동사의 성질에 의해서 다음의 문장이 이어질 수 있어요. 볼까요? 자, 동사 let. 동사 let은 오형식으로만 쓰여요. 오형식이라고 하는 것은 주어가 오죠. 동사가 오죠. 목적어가 옵니다. 그 다음 목적격 보호, 보호라고 하는 것이 한 자리를 더 차지하고 있어요. 이 let이라고 하는 것은 이 목적격 보호 자리에 동사 원형이 올 수 있어요. 동사 원형만 오죠. 동사 원형이 오기 때문에 이 동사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다음에 연결이 되는 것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럼 let의 의미는 목적어가 이 목적어가 얘가 이 목적어가 동사 원형, 이 동사 원형, 이 자리에 동사 원형이 들어간다는 얘기죠. 목적격 보호 자리에 동사 원형을 하도록 시키고 허락하고 내비둬요. 그럼 이 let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 저의 답안을 다시 한번 보시면 let 하게 합니다. 무엇을 알게 합니다. know라고 하는 동사의 삼형식을 뒤에서 넣으면서 how to do 무엇 어떻게 할지 or what to do 무엇을 할지라고 하는 목적어 명사를 좀 더 집어넣을 수 있어요. 그러면 이 know라고 하는 거에 대한 설명이 들어가면서 이 커뮤니케이션 skill에 대한 설명이 풍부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는 명사 뒤에 to 동사 원형으로서 명사를 수식을 한다. 그리고 let이라고 하는 오형식 동사를 통해 동사 원형, 목적격 보호 자리에 동사 원형을 넣으면서 know라고 하는 동사의 성질을 이용해 how to do, what to do 라고 하는 명사를 좀 더 연결할 수 있습니다. 문장이 풍부해진다는 얘기죠. 자, 그럼 다음으로 communication is, communication은 이라고 하는 걸로 설명을 하는 것이에요. 논리 정연하기 위해서는 내 말에 다음 말이 뒷받침될 수 있는 support를 할 수 있는 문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마무리 작업으로 communication이라고 하는 거에 대한 자신의 설명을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Communication is, 자, 보십시오. That we share. That we share. We라고 하는 주어가 있습니다. share이라고 하는 동사가 있습니다. 영어에서 주어 동사가 오기 위해선 절대 혼자 다닐 수 없습니다. 접속사가 필요한 것이죠. 그 접속사 종류들 중에 that이 들어갔어요. 자, 명사를 수식하는 방법. 명사인 것 다섯 가지. 그리고 동사 let, 그리고 명사가 들어가는 자리. 자, 명사인 것, 명사인 것에서 오 번 명사절을 한번 보실게요. 절, 접속사, 주어, 동사. 그래서 어느 자리에 들어가면 되나요? 명사 자리에 들어가는 것이죠. 그럼 명사는 어느 어느 자리에 들어가느냐까지 보신다고 하면 명사라고 하는 것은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어요. 아까 is라고 하는 동사를 썼거든요. is는 여기 이 형식이에요. 이 형식 다음에는 무엇이 와요? 보어 자리에죠. 보어는 형용사 아닌 명사. 그래서 이 명사 형태가 명사 절로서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많이들 놓치는 것 중에 하나예요. 명사는요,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에 들어갑니다. 보십시오. 일 형식에서 오 형식으로 영어는 형식의 마무리입니다. 다섯 가지 이상 없죠. 여기에 V 동사를 빼고 나면 모든 부분에 명사가 들어가요. 그래서 명사라고 하는 형태, 명사의 형태 그리고 역할에 대해서만 제대로 알고 계신다면 영어의 많은 부분을 해결을 할 수 있으실 거예요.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다시 질문으로 어, 대답으로 가서 다시 보실게요. 그래서 여기 is라고 하는 것 뒤에 that 주어 동사가 이끄는 명사절이 보어 자리에 들어갔습니다. 명사가 우리가 뭐 한다는 것은 share, 함께 나눈다는 것은 무엇을 나누나요? All of ideas 여기까지예요. share에 대한 목적어 무엇을요? All of ideas 아주 모든 아이디어를 share한다라는 것이 무엇이다? 커뮤니케이션인 거예요. 그럼 무엇을 하기 위해서인가요? 커뮤니케이션을 하기 위한 것은 to approach 뭐 하기 위한 거예요? 다다른 거죠. 얻어야 되는 것이죠. 비즈니스라고 하는 것은 이익을 얻기 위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better one인 거죠. 여기 있는 one이라고 하는 것은 회사에서 원하는 어떤 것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정해지지 않아서 better one으로 쓰고 있습니다. 어떤 아주 좀 더 나은 어떤 것을 얻기 위해서 사람들은 비즈니스를 위해 사람이 모였고요. 그 중에서도 리더를 뽑고요. 그 리더가 그 구성원들을 이끌어가면서 회사에서 필요한, 아니죠. 회사에서 요구한, 아니죠. 회사에서 만들어야 하는 이익을 창출하는 것입니다. 그럼 in a business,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강조하고자 하는 것은 in a business예요. 리더라고 하는 것은 다양한 분야에서 리더가 있죠. 그 중에서도 비즈니스는 to get better one, 뭔가를 좀 더 낫게 한다라는 것은 동사를 equals를 쓰고 있습니다. 뭐와 같은가요? To make more benefit. 그래서 다 더 많은 이익을 만들기 위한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라고 해서 I think를 뒤에 붙였어요. 나의 의견을 얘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I think.
그리고 음, thus, 그래서 마무리입니다. 그러므로 good communication skill은 만들어요. 무엇을 만들어요? A successful business leader 이라고 하는 것으로 문제 질문에 대한 대답은 마무리가 될 것입니다. Part six 여기까지입니다.